반갑습니다. 뒤에 칼이 놓았습니다. 제가 저번에는 끊겨가지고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못 찍었죠? 네, 그 대신 다른 걸로 맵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작자 어쩌고저쩌고 하네요. 내 미래의 아이디어로. 규칙, 난이도, 평화로움, 블럭 부시기 허용, 동물 죽이기 금지래요. 게임 크리에이티브 금지네요. 상자 안에 있는 것을 챙겨주세요. 저기 있잖아요. 저기 끝에. 내 이름은 로흔. 나는 태경님 팬이다. 그래서 거대한 컴퓨터를 주문했다. 그래서 태경 유튜브에 볼 거다. 가자. 엄청 크다. 이제 가볼까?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죠. 이게 뭐죠? 네, 여러분들 이게 뭐죠? 전 부신 거 아닙니다. 보통 크리퍼가 나와가지고 그런 거 아닐까요? 그때 제가 평화로움을 안 했나? 전 평화로움으로 했습니다. 아무튼 만들어보죠. 너무 황당해요. 상자에 또 왜 이러었어? 저건 뭐죠? 여러분들? 뭔가 터진 것 같은 기분? 아, 이게 뭐야. 여러분들 갑시다. 아, 이 터진 게 아니라, 활도 있는데, 뭐죠 이게? 이게 뭐죠? 여러분들 이게 뭐죠? 뼈다구도 있는데 이게 뭐죠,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런 이유는. 아, 진짜 왜 이러냐, 이거. 아, 걸어서 가야 돼! 아, 내가 걸어서 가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 일단 정속력으로 달리겠습니다. 가다! 아, 여기래, 이게 있었네요. 누가 여기다 놔뒀어? 얘가 태경님 집인가? 태경님의 집 치곤 <laughs> 작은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자. 넌 누구냐? 전 로흔인데요. 당신은 누구시죠? 이거구나. 로히라고? 태경팬 카페의 첫 번째 회원이지? 그걸 어떻게 알았죠? 나는 뿌티를 보니까. 태경님은요?
뭐, 태경님은 악마를 봤어. 그래서 닭이 되었어. 나도 악마를 봤기 때문에 곧 있으면 허브가 될 거야. 뿌어. 그런데 태경님은 악마를 본 날부터 자기 방을 자신만 이자 가방을 출입할 수 있도록 해놨지. 어, 자기만? 어? 기방을 출입할 수 있게 해놓았지. 뿌어. 그래서 나도 못 들었까봐? 뿌어. 네가 좀비 미를 풀어줄래? 그리고 허브가 됐다. 이상해요? 난 아무것도 없다. 후라이드. <gasps> 후라이드 양념이 됐네. 강정도 닭이 됐네? 양념. 안돼, 이럴 수가. 우리 태경님을 구출하자. 야, 아무것도 없지, 이제. 자, 이제 태경님 방을 가볼까요? 아니네. 허브다, 허브. 여기는 허브님, 부모님 방인가? 허브가 가득 있다. 그래서 닉네임이 허브구나. 1. 출입금지. 태경님과 출입가능. 출입금지? 가볼까요? 여긴 태경님 방이구나. 일기가 있다. 땡땡 M X월 X. 나는 오늘 악마를 봤다. 이제 나는 닭으로 변할 거야. 하지만 나는 비밀 무기가 있지. 누가 이것으로 악마를 공격한다면 좋겠지. 하지만 닭으로 변하는 건 막을 수 없겠지. 내 몸이 변한다면. 이건가 봐요, 비밀무기가. 제가 여기를 왜 놨지? 제가 방금 했거 이게 비밀무기인가? 제가 조금만 했거든요, 저번에. 그래가지고 방송을 이걸로 찍어야겠구나 해서 네, 그렇게 했습니다. 다 들어봤습니다. 들어갑시다. 아, 또 걸어야 합니다. 가자. 랄랄랄라 갑시다. 뭔가 좀 기분이 안 좋은 기분이 듭니다. 전 분명히 저기까지만 했어요.
뭐죠 이게? 뭔가 터질 것 같은 기분? 이게 뭐죠? 여러분들 좀 도망갈 거예요. 뭐죠? 이거 렉 걸렸는데? 갑자기 TNT가 터졌습니다. 렉 걸렸어요. 망했어요. 죽일 거예요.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여러분들 시끄러워도. 아 진짜. 확인. 잠깐만요. 하, 진짜 이거 왜 이래? 아닌데요? 왜 이래요 이거? 저 갑자기 터졌는데 이게? 아, 망쳤어 방송. 어떡해요? 태경님 구출하기거든요 이게. 경찰과 도둑은 멀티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멀티했습니다 제가. 빨리 좀 대라, 빨리 좀 대라. 렉만 안 걸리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빨리 좀 해. 빨리 좀. 뭔가 터지는 기분? 오, 다 터졌나? 다 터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운명의 시간. 다 터진 기분이죠, 여러분들? 봅시다. 아, 저거 정성력을 안 했구나. 정력 진짜. 간다. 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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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쪽으로 가야구나. 저의 정성력의 실력을 보여주마. 따, 이 어떻게 이럴 수가. 어떡해요. 또 이봐. 살았습니다. 빨리 도망갑시다. 비밀 무기를 꺼내자. 뭐죠? 도망쳐. 여기서 타야겠어요. 가자! 도망쳐! 아, 네. 같이 가. 뭐죠, 이게?
어떡하지? 일단 도망쳤기 하지만 나도 악마를 봤기 때문에 이제 다른 옷을 변할 거야. 어떡하지? 이게 뭐지? 아무것도 없네요. 변하는 것을 막자고? 일단 먹어보자. 잠시만. 와, 진짜 변하지 않네. 아니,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태경님을 원래대로 돌아놔야 돼. 그 후 나는 계속 연구를 하여. 마침 태경님을 돌려놓는 기계를 만들었다. 자, 이제 기동을 제기. 배드 엔딩부터 하세요. 잠깐만요. 이거 뭐지? 뭐야, 이게 태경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뭐죠? 이 길을 자르기 기회를 잡으시고. 응. 나는 태경님을 원래대로 되돌리기 놓고 와서 태경님과 더 가까운 사이가 되었다. 아부트 여부도. 이거 뭐죠? 방금 해피엔딩 타고 가세요. 드디어 끝났습니다. 자기 간다. 아이, 비켜. 제작장 방 들어가세요. 오. 옆으로, 옆으로. 제 첫 제작인데 재밌었나요? 척작이라 부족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최선을 다해 만든 탈출맵이라고서 재미있게 플레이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건 100% 작작입니다. 그리고 탈맵을 또 만들까 고민하고 있어요. 어쨌든 재미없어도 최대한 재밌게 플레이하셨길 바래요. 뒷이야기도 있습니다. 뒷이야기는 방 뒤쪽에 있습니다. 그럼 안녕. 뒷이야기도 있대요. 근데 갑시다. 전 끝난 줄 알았는데 있네요.
뒷이야기. 응? 뭔가 빠지는 것 같은데? 후라이드 양념이. 간장? 우리도 원래대로 다 돌려줘. 알았어, 그후. 그런데 그 중간에 나왔던 변하는 것을 막는 약은 뭐지? 10년 후. 드디어 완성했다. 변하는 것을 막는 약을 타임머신. 어서 과거로 가서 이 변하는 물, 막는 물을 두고 와야지. 뒷이야기 끝이네요. 네, 이렇게. 네, 여러분들 이렇게. 네, 여러분 이렇게. 네, 여러분 이렇게. 네, 태경님 구출하기 탈출맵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눌러주시고, 우선 마인크래프트에 보면 그런 게 있어요. 다운받는 맵이 있어요. 그런 거 가지고 다운받으면 됩니다. 스킨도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